가격이 싸고 음식이 맛있다. 뭐 요런 거, 요런 거. 요거트도 진짜 맛있습니다. 꼭 드세요. 모르겠으면 그냥 여기 가셈. 유적, 역사가 깊은 도시. 뭐 이렇게 무너져 가는 것 같아도 볼 게 진짜 많습니다. 대박. 실제로 보면 이 분위기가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. 감성 good. 그리스만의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진짜. 와, 싸다 싸. 이걸 안 사? 야경이 예쁘다. 리카베투스산 진짜 꼭 가세요. 여기 야경 미쳤습니다. 그냥. 그런데도 산 타기 싫으신 분들 있죠? 그러면 그냥 루프탑 식당 가세요. 여기 여친 데려오면 그냥 결혼입니다. 다들 좋은 여행 하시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